학두 오빠 남자친구가 빚 때문에 게이바에서 일하고 있어요. 보이스톡으로 고민 상담 가능해요? 전화 걸고 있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아까 고민 상담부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이제 전에 사업도 했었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전에 있던 전에 했던 사업에 대한 빚을 빨리 갚아야 해서 그것 때문에 이제 게이바의 일을 시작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어떻게 일을 하게 됐냐면 저 남자친구 지인분이 게이이신 분이 있는데 하루는 그분이랑 같이 이제 술을 마셨는데 게이 호스트바도 가고 뭐 게이바도 가고 그랬었나 봐요.
네. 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와서 생각을 하는 게 아, 돈을 좀 빨리 벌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 일을 그 형한테 부탁을 해서 어디 좀 소개해달라 해가지고 조금 큰 게이바에서 일을 한 거.
네. 네. 네.
게이 호스트바 말하는 거죠?
아니요, 그냥 게이바예요.
게이바?
네네.
언제 알았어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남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어가지고 전에도 계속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남자친구가.
네. 네. 네.
서로 이제 생각을 하다가 일단은 시작을 해보고 어떤지 한번 해보자 했는데 그 후로 이제 돈벌이 하루 이틀 나가보니까 돈이 되더라고요, 오빠가.
네. 네네.
그다음에 자기는 일반인 남자인데 돈 때문에 일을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일을 갔다 오면 거의 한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 앉아있다 오고, 그리고 뭐 여러 손님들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멘탈적으로 많이 힘든가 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요즘 잘 울더라고요.
어.
원래 그랬던 사람이 아닌데.
근데 전 왜 이렇게 거짓말 같죠? 지금 핑클레 씨가 말하는 게?
아, 진짜.
게이 호스트바는 일반 남자를 쓰는데 게이바는 일반 남자를 쓰는 가게가 단 하나도 없어요, 전국에. 게이 호스트바가 아니라면서, 게이 가라오케라면서.
네, 게이바.
일반 남자가 일을 시키지도 않고요, 게이바 사장님들이. 왜냐면은 게이 호스트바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제 성욕을 뭐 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스킨십을 하면서 대리 연애에 만족을 하는데, 게이바 같은 경우는
음. 음.
음, 바닥이 워낙 좁아서 내가 친구가 많을수록 돈을 많이 버는 시스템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그리고 토킹 얘기를 해줌으로써 티씨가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고요. 어, 철저한 월급제고, 팁 같은 경우도 얼굴이 잘생겨서 주는 경우보다는 내가 아는 동생이 일하는 데니까 만 원, 이만 원씩 주자.
아.
이, 이게 사람이 많아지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게이바에서 일하는 일반 남자는 돈을 많이 벌 수가 없어요. 확실하게 백 퍼센트. 무슨 소리인지 아셨죠? 그리고 엄청 큰 게이바라고 하셨는데, 엄청 큰 게이바라고 할 정도면은 제가 일했었던 가게들 중 분명 한 군데일 거고, 어, 근래에 일을 해봤던 입장으로서 지금 일하고 있는 직원들까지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지금 핑글레님이 말하는 건 지금 제가 백 퍼센트 거짓말로 알고 있고요.
그러면 네네.
아,
아, 학교 오빠, 그 만약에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오빠가 저한테 거짓말을 하는 상황이
네.
그래서 다시 물어봤잖아요. 그 게이바가 친한 지인이 게이라면서요.
네네.
근데 그 게이 사장, 그 게이 친구분이 게이바를 여러 군데 데려갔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거는 뭐 어떻게 아신 거예요, 그러면?
들었었죠. 이제 하루 이제 친구 만나고 온다 해서 갔는데 이제 아는 형인 이제 개인 아는 형을 만나고 왔던 건데.
게이 형을 만나보신 적 있어요? 핑글레님이 혹시?
아니, 없어요.
아, 남자친구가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남자친구 통해서 들은 거예요.
동거를 하고 있다고 했죠.
네네네.
그- 그러면은 게이바가 아니라 호스트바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지금 말하는 게 이거 개인 입장에서 들으면 그냥 다 거짓말이에요.
네네.
사, 사실 처음에 제가 핑글레님이 채팅 쳤을 때 그냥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거짓말이네 이러면 채팅을 안 칠까봐 제가 그냥 전화를 한 거예요. 말이 안 돼요.
네네.
왜냐면은 큰 게이바면은 제가 일했던 거 중에 한, 가- 한 개밖에 없어요. 그냥 제가 모를 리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뭐 일을 했다면 남자친구가 뭐 일을 했다면 호스트바를 일하는데 핑글레님이 이제 여자친구니까 걸리기가 싫어갖고 핑글레님이 안심이 되게끔 그냥 나 남자 상대를 한다.
네네.
마음도 없으니까 안심해라. 뭐 이런 경우든가. 그러기에는 근데 핑글레님이 말한 그 정황 스토리가 너무 이야기거리가 탄탄해서
음.
뭐 둘 중 하나겠죠. 남자친구가 거짓말을 하든가 지금 핑글레님이 저한테 거짓말을 하시든가 두 개 중 하나겠죠. 그쵸? 일반 남자를 왜 써? 게이들이 그렇게 사람, 게이들이 그렇게 인력난이 아니에요. 게이들도 엄청 잘난 사람이 많고, 그리고 일반 남자인데 뭐 게이들이 그렇게 뒤집어지게 좋아할 외모라서 게이들이 팁 줄 만큼 그렇게 게이들이 그렇게 그 뭐 인터넷 소설에서 볼 만큼 게이들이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아니 맞잖아요. 아니 핑글레님도 생각을 해봐. 상대방이 남자가 남자를 좋아해. 그러면 팁 줘서 환심을 사겠지. 근데 일반 남자고 여자 좋아하는 사람한테 누가 돈을 날려? 돈 날려서 어디다 써먹어? 저 남자가 나 좋아해? 안 좋아하잖아요. 누가 돈을 줘?
그 제가 하나 들었던 얘기가 그 지명 손님으로 이분이, 그러니까 제 남자친구가 이제 지명 손님이 있다 그랬거든요.
네.
그거는 그러면 게이 호스트바 같은 게 아닐까요? 게이 바는 지명 손님이라는 게 없는데요.
혹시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그럼 물어봐도 되죠.
그 게이바는 티씨라는 제도가 없는 건가요?
그렇죠, 없죠. 게이 호스트바만 있는 거죠. 그렇죠? 게이 호스트바는 있겠죠. 근데 게이 호스트바도 뭐 일반 남자들이 그렇게 한 명이 독식할 만한 그런 외모의 그런 선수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 바 같은 데서 일을 하겠죠? 그쵸? 어제는 출근했나요?
네네.
엊그제나?
어제도 벌었죠.
아, 그래요? 그럼 핑글레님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지금 가게 다 닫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유흥업소가 지금 다 닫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빠가 일을 했던데도 일을 그 코로나 때문에 잠깐 닫았었는데 이제 지명 손님을 받아가지고 그 손님을 예약을 받고 받을 때 이제 문을 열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아까는 게이 호스트바가 아니라면서 게이바인데 오픈형 가라오케 같은 곳인데 지명 손님이 한 명이 오면은 그 손님을 위해서 사십 테이블이나 있는 가게를 불을 켜고 그 손님이 소주를 먹을지 맥주를 먹을지 위스키를 먹을지 모르는데 그 큰 가게를 조명기를 다 켜고 간판도 켜고 그 안주도 다 시키고 다 가게를 연단 말씀이시죠? 지금
근데 그 오빠가 일하는 곳이 딴 곳이 아니라 뭐 실장님 혹은 마담 형들 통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곳 혹은 뭐 출근할 수 있는 곳 어떻게 알아봐서 거기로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큰 가게 그 어?
아까는 큰 가게라면서 게이바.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고 학도 오빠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 아니 핑글레님이 거짓말을 한다는 거가 아니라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저도 의심, 네네.
남자친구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음.
음, 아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저는 저는 그 시스템 모르니까 그냥 오빠가 게이바에 출근하니까 게이바에 출근한 줄 알았지 거기가 게이 호스트, 호스트바인지 뭐 티씨 받았다 해도 그게 뭐 게이바에서 손님이랑 이게 상종해주면서 술을 마셔주는 그 티씨 값이 들어가는 건지 저는 아무것도 몰랐는데 지금 학교 오빠랑 얘기를 해보니까 그게 이제 호스트바였던 것 같네요.
근데 일단은 그냥 거짓은 확실해요. 그러니까 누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게이바는 언제부터 뭐 일했대요?
무섭게
게이바 나간 지요?
네.
열흘, 아, 이, 이 주, 아니다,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나갔는데 그 안에서 이제 나가고 안 나가고였던 것 같아요.
오 일, 이 주, 한 달 이게 고민할 기간 이렇게 기간을 이렇게 수정하는 기간이 이렇게 갑자기 쭉쭉쭉쭉 늘어날 수 있어요? <laughs>
일을 시작한 지는 아마 오월 초였던 것 같아요.
오월 초에 코로나 때문에 유흥업소 닫았잖아요. 아까 그랬잖아, 핑글레님이.
사월 말 오월 초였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때 못 열었잖아. 클럽도 닫고 노래방 기계 있는데 다 닫고 일반 오빠도 출근을 안 했을 텐데?
일을 나갔는데, 그때,
아니 본인이 아까 그랬잖아. 그때 아니, 저, 아니 그러면은 남자친구가 호빠 나간 거 아닌 것도 알, 호빠 나간 것도 아니고 지금 핑글레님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네.
네네.
핑글레님도 지금 본인이 말하는 거 이상한 거 알고 있죠? 의심 가는 게 아니라 아 지금 핑글레님이 뭐 당황을 한 건지 제가 찝는 것들이 당연히 찝을 수 있을 만한 걸 지적하는 건 알고 계시죠? 그 정도만 그냥 물어볼게요.
맞죠? 아니 제가
아니, 진짜 사실이에요.
지금 핑글레님이 말하는 모든 게 앞뒤가 안 맞는 건 알고 있냐고요. 뭐 남자친구가 뭐 사실은 지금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이따가 퇴근하면 남자친구랑 대화 좀 잘 해봐요.
아,
알았죠? 여튼 남자친구는 게이바에서 일 확실히 안 하고 있는 거네요. 그쵸? 제 말 들어보면.
네, 그죠.
그쵸? 네. 이따가 남자친구랑 <laughs> 잘 얘기해보세요. 알았죠? 힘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몰아가시는 것 같은데 이러는데 더 몰아갈 수 있는데 어, 제가 봐드리는 거예요. 어, 제가 더 알고 있어요. 제가 물어보면 정답을 더 캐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너무 잡고 있는다라고 얘기했는데 엄청 안 잡은 거예요. 어. 뭔 말인지 아셨죠? 어. 진실을 다 알고 있는데 그냥 계속 그냥 봐드린 거예요. 저는. 어. 내가 지금 여러분들 여기다가 카카오톡을 올려놓고 방송을 해놨는데 게이바 사장님들 두 명한테 지금 연락이 왔어요. 어. 뭐라고 하냐면 한 명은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니 저 여자, 이게 하나 왔고요. 두 번, 두 번째는 두 번째도 사장님이야. 야 그냥 끊어라, 구라인 게 너무 티난다. 지금 게이바 사장님들을 두 명한테 장사가 안 되잖아요 요새 게이바가. 제 방송 보고 있어. 지금 두 명한테 연락이 왔어요. 남친한테 속은 것 같다고요? 어, 남친한테 속긴 뭘 속아. 남친이랑 동거하는데 일을 언제 했냐 그러니까 삼 일 전? 오 일 전? 일주일 전? 한 달 전? 근데 본인은 한 달 전에 <laughs> 그 노래방 기계 있는 가게들 다 어, 영업정지 당했다고 그러던데, 근데 한 달 전부터 어떻게 일을 해? 어? 그거 찝으니까 갑자기 사, 일주일 전부터 일했다는 건 또 뭐고? 응?